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입니다. 아, 오늘은 날씨가 상당히 좋고요. 제가 바티칸 가기 위해서 제가 살고 있는 곳은 오스티아라는 곳이고 고속도로를 잠깐 타야 돼서 아, 지금 휴게소에 잠깐 쉬어, 어, 쉬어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날씨 한번 로마의 어, 하늘 보내드리고 이탈리아 고속도로 휴게소입니다. 바티칸으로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예, 그 안내드렸던, 예고드렸던 것처럼 이월달 한 달간은 좀 집중적으로 바티칸, 어, 바티칸 시국, 어, 바티칸 박물관, 어, 성베드로 대성당, 어, 시스티나 소성당 이런 곳들을 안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예, 지금 보시는 이 바티칸 시국의 모습이 저희 이태리디오니 채널에서 이월 한 달 동안 집중할 어, 장소입니다. 나라입니다. 네, 바티칸 시국은요, 절반이 건축물이고 절반이 정원이라고 생각하시면은 맞습니다. 대충 되고, 네, 여기서 바라보실 때 쭉 그 건축물들이 이어진 길쭉하게, 그리고 그 안에 중정들이 총 세 개로 나누어져 있는데 옛날에는 하나였는데 셋으로 이제 후대에 구분을 하게 돼요. 이게 이제 바티칸 박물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베드로 대성당 쪽으로 가는 길에 교황님 선출하는 콘클라베 회의가 열리는 곳이죠. 시스티나 경당, 시스티나 소성당 위치하고 있는데요. 어, 다시 이제 광장으로 돌아오셨고, 시스티나 성당 위치는 조금 줌해 볼게요. 자, 여기 광장 베드로 성당 여기에서 기준 잡으시면은 나중에 이해하시기가 좋으실 거예요. 베드로 대성당이나 광장, 로마에 오신다면 반드시 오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이렇게 당겨보면 그 삼각형 지붕으로 길쭉하게 된 저 건물 있죠. 베드로 성당 정면을 바라보면서 우측이죠.
저기가 바로 시스티나 경당입니다. 시스틴 채플이고요. 뭐 대단한 곳입니다. 예, 지금 좀 박물관 더 좀 내부 쪽으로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요. 아, 재개장에 대해서 뭐 지금 옐로우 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박물관들이 개장을 하고 있으니까요. 오늘이 첫날이니까요. 역시 바티칸 박물관도 재개장한 첫날이니까 취재팀들이 있네요. 예. 어, 취재팀을 제외하고는 지금 입장객을 아직까지는 뭐 제가 못 만났습니다. 직원분들만 계속 이렇게 보이고요. 어, 요분들이 입장객들이실, 아, 가이드 분들이시고, 네, 그렇습니다. 어, 지금 뭐 이쪽으로 나가면 제가 방송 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쪽은 안 갈 거고요. 아, 이렇게 사람이 없는, 뭐 좀 몇 번 있었지만 특히 코로나 이후로 사람이 없는 적이 있긴 했지만 아무튼 뭐 이 정도는 처음이네요, 저도. 지금 피나코테카 회화관이죠? 이제 여기 들어갈 거예요. 이 피나코테카 회화관은 바티칸 시국 내에서 가장 후대에 지어진 건물 중에 하나이고요. 바티칸 박물관 내에서는 가장 후대에 지어진 건물이 맞고, 예, 여기 보시는 이 교황님 때 천구백삼십이 년에 개장식을 했는데요. 이 교황님이 피오 십일 세 교황님이세요. 저 위에도 비문으로 보실 수 있는데 연도 적혀 있죠. 어, 라틴 연도 적혀 있죠. 천구백삼십이 년이라고. 예. 비오 십일 세 교황님 때 건축도 새로 되었고 개장도 되었습니다. 오, 저분들은 진짜 입장객이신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사본이긴 하지만은 어, 미켈란젤로의 피에타상, 성베드로 대성당 내부에 있는 작품의 사본인데요. 어, 원작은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가 없어요. 그 이야기는 나중에, 어, 드리겠지만 베드로 대성당 안내 드릴 때 한번 드리겠습니다.